수술을 진행하는 입장에서 남자 성형을 할 때 여자분들이랑 어떤 차이가 있냐? 아무래도 남자분들이 살성이 좀 더 단단한 편이기는 해요. 그 살성이 바깥에 있는 피부에만 한정된 게 아니고 안쪽에 있는 근육이라든지 이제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황용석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안면윤곽 성형 관련돼서 남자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영상 제작을 좀 해보려고 해요. 성형외과 문턱이 좀 많이 낮아졌어요. 남자분들도 성형 많이 하시려고 요즘들은 알아보시는 것 같고, 제 환자분들도 제가 추구하는 방향 이런, 방향이랑 이런 것들이 남성분들이 좀 원하는 방향 쪽으로 어느 정도는 좀 맞춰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느 쪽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남성분들 커뮤니티 쪽에서 저희 병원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좀 찾아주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남성분들이 특히 안면윤곽 성형을 할 때 어떤 부분을 생각을 하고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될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안면윤곽 성형은 기본적으로 사각턱 광대축소죠. 이 수술들은 울퉁불퉁하고 커다란 뼈를 작게 축소하는 쪽으로 발달이 돼 있어요. 특히 한국에서는요. 남성형 얼굴을 여자분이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뭐 미적으로나 이런 부분에서 좋지가 않죠. 그러니까 예쁜 얼굴을 원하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울퉁불퉁하고 큰 얼굴 윤곽선을 작고 갸름하고 매끄럽게 다듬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남잔데 그 그런 수술을 꼭 받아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남성적인 얼굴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뭐 큰 문제가 없다면 상관이 없지만 이런 울퉁불퉁한 윤곽선이 남자인 내 입장에서도 개인적으로 좀 스트레스고, 특히나 이 인상이 강하다는 부분 때문에 사회생활을 할 때 오해를 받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직업적으로나 뭐 이런 부분에서 나는 좀 인상이 부드러운 부분에서 더 얻는 게 크고, 특히나 여성 고객들을 좀 상대하셔야 되고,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영업직 분들이 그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내 얼굴 자체가 좀 많이 광대가 크고 울퉁불퉁하고 이런 부분 때문에 좋지 못한 인상이 되고 내가 직업적으로나 사회활동을 하는데 영향을 준다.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그래요. 그걸 뭘 혼자 그렇게 고민하고 계세요? 병원에 와보세요. 와서 씨티 찍어보고 저랑 상의해보면 아, 이런 부분은 개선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상의한 다음에 수술 잘 돼서 형태 자체가 많이 다듬어지고 그걸로 사회생활 하는데 도움 많이 받았다고 저한테 고마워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성형외과 문턱 자체를 너무 높게 잡지 마시고, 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남자가 뭐 꼭 이런 수술을 해, 그거는 어떻게 보면 성 역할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잣대로 이렇게 단정 짓고 나서 흑백 논리처럼 너무 이렇게 바라보는 그렇 저렇게 썩 좋게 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좀 편하게 생각하고 다가와 주시면은 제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제 실질적인 의미에서 수술을 진행하는 입장에서 남자 성형을 할 때 여자분들이랑 어떤 차이가 있냐?
뭐 이거 사실은 의사들끼리 한 얘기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남자분들이 살성이 좀 더 단단한 편이기는 해요. 그 살성이 바깥에 있는 피부에만 한정된 게 아니고 안쪽에 있는 근육이라든지, 이제 <laughs> 제가 수술을 하는 거는 뼈를 뼈막 분리를 시켜놓고 뼈만 자르는 걸 하기 때문에 뼈막이 남자분들이 굉장히 단단해요, 사실. 그 박리하기가 좀 더 힘들고, 하고 나면 저도 손이 많이 아프고요. 그다음에 저희 간호사 여직원들 여리여리 하시거든요. 그런 여성분들이 같이 수술하고 나면 많이들 힘들어할 정도로 남, 그러니까 여자분들 대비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대 조직이 좀 강한 점, 그 부분이 있고, 뼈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좀 더 많이 이렇게 강하고 크게 발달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톱 같은 거 한번 쓰고 나면은, 의료용 톱이죠. 이런 게 쓰고 나면은 날이 좀 빨리 상한다던가, 아니면 뭐 뼈 같은 것도 좀 더 자르는데 힘을 많이 줘야 된다든가, 그런 구조적인 부분에 골격에 대한 이런 부분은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워낙 많이 했던지라 그런 거에 크게 영향을 받는 건 아니고 재미로, 재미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싶어요. 되게 잘생긴 배우고 제가 좋아하는 배우고 남자답게 생겼고 뭐 누가 봐도 인기 많은 배우, 저는 뭐 류준열 씨 생각합니다. 비슷한 얼굴상들 가지고 계신 분들 있습니다. 광대가 많이 좀 발달돼 있고 전체적으로 남성적인 얼굴선을 가진 뭐 이병헌 씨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생각나는 거 류승범 씨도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우리가 특히 그렇게 많이 표현하는 것 같아요. 개성이 있는 이 얼굴이 남자분들이 갖고 있을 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랑 여자분들이랑 가장 큰 차이점은 어떤 특정 부분에 내가 컴플렉스가 있어. 그러면 그거를 적극적으로 교정하는 게 맞지만, 내가 특별하게 문제가 없어. 근데 뭐 어떻게 봤더니 객관적인 부분에서 이게 발달돼 있고 옆에서 자꾸 누가 뭐라 그래. 그런 것 때문에 영향을 굳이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꾸로 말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그런 부분에서 좀 스스로 자신감을 많이 잃는다고 생각하면 고민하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랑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거. 그러니까 니즈 자체를 꼭 우리가 다 월드 클래스 비티에스처럼 얼굴이 다 곱상하게 생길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쪽 방향으로 내가 원한다 그러면 그걸로 가시면 될 거고요. 그게 아니라 난 좀 더 남성적이고 선이 강한 우리 월드 클래스 똑같잖아요. 이병헌 씨 그쪽을 원하시면 그쪽 방향으로 적극 고려해 보는 거, 그거 전 두 쪽 방향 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성형은 자기 만족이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거, 내 컴플렉스를 해결하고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혼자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시고 저에게 오시면 잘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남자 성형 고민하지 마세요. 바탕성형외과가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미쳤나봐, 왜 이러니?